어, 지금 그 장단기 금리차가 다시 좀 올라오다가 급격히 내려가는 상황인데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싶은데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구, 십 년, 이 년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 영 점 육구, 마이너스 영 점 육구면은 이 지금 현재 상황이 그 장단기 금리차가 뭐 불황의 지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장단기 금리차가 이렇게 마이너스 영역에 갔을 경우에는 그 시장에 돈이 좀 들어오지가 않아요. 대출이, 은행이 대출이 원활하게 많이 되는 분위기가 아니죠. 어, 지금 십 년, 이 년도 이렇고 십 년 삼 개월 마이너스 영, 일 점 일이, 일 점 일이 이렇게까지 깊숙하게 장단금리차가 마이너스로 갔던 경우는, 근데 이게 마이너스 폭이 컸던 시기에 항상 수개월 후에 엄청난 경지, 그 증시 폭락이 수반됐죠. 항상 여기 아이티 버블 때도 이랬고, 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도 이천 이렇게 깊숙하게 빠졌을 때, 어, 깊숙하게 빠진 시기가 이천육 년 칠월이면은 <clears throat> 이천팔 년도는 미국 증시도 약세장이었는데 일 년 뭐 최저점에서 보면은 그 뭐 일 년은 안 넘기죠. 일 년. 일 년은 안 넘기고 폭락이 온다. 그러면 우리도 지금 증시가 일 년 안에 폭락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표가 이미 그 상황을 나타내고 있다. 현금화 백 퍼센트면 가장 좋겠고, 현금화 백이 안 된다면은 어느 정도 다시 그 심각한 저점 때 투자해서 길게 투자해가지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어쨌든 증시란 거가 자체가 그 평균적인 상승률을 따라간다는 게 통설이긴 한데, 이번에 폭락 이후에 V자 반등은 좀 어렵겠지만 어쨌든 수년이 지난다면 회복이 될 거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연준은 대차대조표가 이 맥시멈일 때가, 어, 맥시멈일 때가 팔조 구천억 달러, 팔조 구천오백억 달러였는데, 근데 지금 팔조 오천억 달러니까 연준 자산 축소를 지금 현재 오천억 달러 약간 못했어요. 오천억 달러보다는 좀 낮은 한 사천오백억 달러. 그러면 저번에 어, 지난번 양적 완화 때 맥시멈일 때를 대충 잡으면은 뭐 본격적인 양적 축소는 어, 십칠 년 이후에 사조 사천억 달러에서 삼조 칠천억 달러, 사조 사천억 달러에서 삼조 칠천억 달러. 여기, 여기서는 repo 자금으로 올렸으니까 어, 그러면 칠천억 달러까지 큐티를 했을 때, 이때 근데 미증시 올랐지요. 올리기는. 칠천억 달러 축소했을 때 신흥국, 신흥국 증시가 이천십팔 년 일월 고점으로 해서 이 칠천억 달러 축소할 때 어떻게 망가졌는지를 생각을 하면은 이런 부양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 증시의 반등이 좀 어렵다. 그리고 이때보다 더 지금 속도가 빨라요. 이 칠천억 달러 축소했을 때 지금 이 시기거든요. 사실은 지금 이 시기인데 제 생각에는 웬만큼 증시가 폭락하지 않고서는 그 이거 멈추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거 멈추고 다시 올린다거나 이 연준 본원통, 그러니까 본원통화를 더 올리, 올려버리게 되면은 어, 인플레를 그땐 진짜 못 잡아요. 이걸 다시 상방으로 간다? 그러면 가장 수혜를 볼 자산이 암호화폐가 될 것 같고, 암호화폐 뭐 이제는 뭐 사실 비트코인보다도 사실 달러가 못한 거다. 아무 때나 중앙은행이 위기다 싶으면 위기, 자산시장이 폭락한다 싶으면 다시 늘리, 엄청나게 늘리는 거니까, 이때처럼 이렇게 두 배를 늘려야 되니까 또, 또 두 배를 늘리면 또 이제 이때 쏟아부은 거 사조 이천억에서 삼조 달러 쏟아부은, 이번 육조 달러 쏟아부어야지 또 자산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건 사실 하기 힘들고, 금리 정도는 어느 정도 내릴 수 있는데 그것조차도 좀 어려워 보여요. 왜냐면은 이게 이 유가나 아니면 구리 같은 게 얼만큼 올릴지 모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금이나 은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준 자산 축소가 쉽사리 방향이 바뀔 거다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굉장한 착각이에요. 어, 그리고 저기 지금 여기 하게 그 high yield spread인데, high yield spread가 지금 여기 위험한 게 뭐냐면 이게 트라이앵글을 만들고 있어요. 트라이앵글, 삼각수렴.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하방으로 갈 일은 없다. 달러가 이렇게 강세고 지금 달러가 좀 내려오고 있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유동성은 지금 시-, 회사채 시장이나 여러 자산시장에서 지금 말라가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쪼그라들면은 여기도 트라이앵글 있거든요. 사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긴 트라이앵글 이후에 폭등한 거고, 지금도 이 트라이앵글, 지금은 근데 더 추세가 상방이기 때문에 이 트라이앵글에서 폭등하게 되면은 제가 볼 땐 십 퍼센트 넘는 거 일도 아니다. 그리고 뭐 이거 십 년 그 기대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금 좀 낮춰지고 있는 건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그 인플레이션 기반이 되고 있는 그 원자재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임금은 계속 오르고 있지만 원자재 가격은 전년 대비했을 때 오히려 지금 낮은 상태일 거예요. 아, 유가만 봤을 때는. 그리고 지금 이것도 실질금리가 일 점 사구거든요. 일 점 사구. 이게 최근에, 어, 사, 오 년간은 이렇게 높은 수치가 없었어요. 실질금리가 높다는 거는 그 증시에 돈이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 퍼센트대까지 간다 그러면은 경제 성장률이 웬만큼 나오지 않고서는, 어, 증시 폭락은 뭐 기정사실하죠. 근데 최근에 그 미국 최근에 증시가 좀 어느 정도 회복을 했어요. 지금 이거 씨엔엔에서 제공하는 공포와 탐욕 지수인데 사십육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사실은 폭락의 명분은 되게 많이 쌓였는데 최근에 미국 증시가 오르고 하는 거는 뭐 갖다 붙이는 거는 뭐 임금 상승률이 좀 안정됐다, 뭐, 어, 실업률이 좀 높아, 뭐더라? 높아지고 있다고 그랬나? 하여튼 그런 건데 핵심은 그게 아니라 put call ratio가 극단적으로 여기에서 일 점 이까지 쳤, 쳤, 쳐서, 쳤기 때문에 여기가 우리나라도 증시 고점이었거든요. 이때가. 아, 저 저점, 저점. 근데 이렇게 옵션 쪽에서 모두가 다 하방을 배팅, 거시경제 지표를 보고 하방을 배팅하니까 큰 세력들이 큰 방향은 어차피 폭락으로 걔네들이 폭락시키겠다고 마음먹은 상태인데 그 폭락을 믿고 있는 사람들한테 믿음을 깨게 만들어야 돼요. 폭락이 아니라 다시 폭등이 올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을 줘야죠. 폭락을 배팅한 사람들한테 많은 사람이 수익 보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절대 만들질 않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폭락을 시키면 얘네들이 먹을 게 없어요. 다 하방 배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 이걸 좀 더 급격하게 떨어뜨릴 거예요. 아마 제가 볼 땐 어, 한 일, 이 주 거쳐서 증시를 다시 상승 추세로 가는 것처럼 페이크를 넣고 한 영 점 구 정도까지는 떨어뜨리고 다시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다시 진 바닥이겠죠. 진 바닥. 진 바닥은 아니고 뭐 그 dead cat bounce가 나올 수 있는 자리죠. Dead cat bounce. 어, 빅스 지수가 원래는 이렇게 이게 높아져야 되는 상황인데 빅스, 빅스 지수가 안 따라갔어요, 이번엔. 그러니까 이게 페이크였죠, 페이크. 이렇게 put call ratio가 극단적으로 이렇게 높아지면은 빅스 지수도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왔어요. 약간 좀 이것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긴 했어요. 그리고 정크 본드 이쪽에서도 지금 시장이 좀 안정돼 가고 있죠. 이게 제 생각에는 때가 아니다. 하락을 시킬 거긴 한데 지금 때가 아니다. 한 일, 이 주 정도 하방, 하방 배팅, 상방 배팅 둘 다 죽이는 장세, 그런 장세로 갈 것 같고, 유가 쪽을 보면은 유가 쪽이 지금 현재 그 묘하게 가고 있어요. 묘하게. 묘하게 가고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유가 쪽이 좀 묘하게 가고 있는데 과거의 패턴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현재 신흥국들, 아니, 오펙 쪽에서는 감산 의지가 있어요. 감산 의지가. 감산 의지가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지금 현재 그 경기 침체로 인한 수요 부진 때문에 감산의 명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려간다면은 이 정도까지는 내려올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내려오고, 내려오고 여기서 반등해가지고 다시 그 뭐 시장에서 부양책 같은 게 나오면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지 않을까. 백사십 대 달러 이상까지 가고 다시 또 뭐 여기서 뭐 조정 후에 뭐 다시 이백 달러를 향해 가는 그림으로 가, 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어쨌든 이십삼 년도, 이십삼, 이십삼 년도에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이 화두가 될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어, 좀, 음, 그 관심 있게 본 뉴스가 있어요. 세입자들이 강제로 경매를 넣는 거죠. 전세 사는 세입자들이. 그래서 지금 현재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한 사람들은 그냥 세입, 집주인이 안 주면은 신청해서 바로 받으면 되는데, 칠억 초과하는 전세금의 집은 그 돌려받지 못하면은 뭐 경매 강제로 해야죠. 그리고 금리 고공행진에도 전세 대출 금리 낮춘 이유. 금리가 지금 현재 그 정부에서 좀 낮추라고 해서 좀 낮춰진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 이천이십일 년 초에 일 점 구 퍼센트대 이 퍼센트 정도의 대출금리에서 지금 아마 신규 대출, 전세 대출 육 퍼센트 정도 받-, 줘야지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 대출이 지금 현재, 어, 삼억 원의 전세자금 대출을 빌린 세입자의 경우 금리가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로 오르면 이자액이 칠십오만 원에서 백칠십오만 원으로 백만 원 증가한다. 지금 아무래도 안 그래도 경기도 안 좋고 물가도 올라서 돈이 모자란데 가만히 있어도 지금 백만 원이 늘어난 거예요, 이자가. 그러니까 지금 전세금이, 전세 대출이 낮, 전세, 전세가가 낮아지는 이유가 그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눈여겨봐야 될 블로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어, 노을 그림자님의 블로그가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아파트 실수요자면 지금도 괜찮다던 일 년 전의 조언과 주식에 대한 지금의 이 조언이 요즘 비슷하게 들린다. 근데 이게 지금 참 한심한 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에 방송한 사람 거예요. 이거 김준영 씨가. 그때는 아직 고점 아닙니다. 두고 보세요. 이런 제목으로 방송을 했는데 이 사람 지금 후랭이 티비 나와가지고는 엄청 폭락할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작년에 또 그랬거든요. 작년에 이 사람이 대구에 뭐 미분양 나면은 그때 살치기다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말이 바뀌었죠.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태세 전환을 좀 빨리 한 편이에요. 이 아기곰, 아기곰 이 사람 그 굉장히 부동산 쪽에서 그 네임드인데, 이 사람은 지금 현재 그 그런 사고방식이에요. 뭐냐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데 헤지하는 수단이 부동산이다. 일부 맞는 말이긴 한데 작년에도 집사라고 하는 부추겼었죠. 너나위, 이 사람 너나위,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매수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면 완전 고점 중에 고점인데 그때 집을 사라고 부추겼던 거죠. 근데 지금도 이 사람도 태세 전환했어요. 그 자기 이런 말 안 한, 안 한 것처럼. 무주택 실수요자라면 어차피 살아야 하네. 지금이라도 매수하는 게 좋다. 이거, 이게 멍청한 소리죠. 왜냐면 집값이 말도 안 되는 거품이었는데 집을 사라고 했던 거. 지금 코스피가 삼천삼백에서 이천이백으로 싸졌으니까 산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 어, 실적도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실적이 앞으로 더 꺾일 거예요. 그런 걸 잘 생각하시고, 어, 일단은 지금 현재 그 참 제가 월드컵 때 눈여겨본 게 그 남미가 지금 현재 남미 쪽에서 그런 게 있어요. 남미 이거 브라질 결제 수단으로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사용 합법화. 이거 눈여겨봐야 되는 내용이에요. 암호화폐 합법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가 아직 안 끝난 거예요. 이거 제가 볼 때는 한 번 더 암호화폐 이거 한번 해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너무 암호화폐를 좀 위험하다고만 생각하고 멀리하지 마시고 눈여겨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 앞으로도 방송 좀 많이 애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